말씀입니다. 네, 오늘은 그 주기도문 중에서 9절과 10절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과 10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저번 <clears throat> 주일부터 주일에 주기도문을 다음 주까지 보게 되는데요. 저번 주는 서론이었고 또 6장 9절의 상반절을 다루었습니다. 오늘은 6장 9절 하반절과 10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9절 하반절에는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기도문의 첫 번째 간구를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첫 번째 간구는 바로 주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탐욕에 물들은 우리의 이 명예욕을 꺾는 길은 우리의 이름보다 크고 위대한 주님의 이름을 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명예욕이 우리가 없는 것 같지만 모든 사람들은 다 이 명예욕이 있습니다. 자기 자신의 이름이 높아지고 자기 자신의 이름이 가장 알려지는 것, 이것이 없어 보이는 것 같지만 몇 명만 모이면은 우리는 이 명예욕이 작동이 됩니다. 이 거룩한 주님의 이름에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있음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이 이름을 받은 자, 하나님의 이 이름, 하나님의 이 은혜를 받은 자는 더 이상 이제 자신의 이름을 위해 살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살아갑니다. 이게 문장으로는 당연한 것 같지만 살아갈 때 얼마나 이것이 힘든 줄 우리는 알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이것을 깊게 생각하지 못하면 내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하는 그런 우려를 범하게 됩니다. 이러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삶, 더 이상 내 이름을 위하여 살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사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우리 삶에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두 번째 간구인 하나님의 나라로 나아갑니다. 10절에 보면 나라가 임하시오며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이름을 위해 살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철저하게 내 이름을 가리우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로 이루어집니다. 이 나라로 번역된 헬라어 바실레이아인데요, 이것의 원래 의미가 통치입니다. 통치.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란 하나님의 통치를 의미합니다. 단순한 어떤 영역 이상입니다. 어떤 장소 이상입니다. 한때 하나님의 나라를 단순히 장소로만 생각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유대인들이 그랬고요. 또 성경 말고 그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11세기에 예루살렘을 정복하려 한 또 십자군 이 사람들이 그랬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도 그렇죠. 하지만 그곳은 결코 하나님의 나라일 수 없습니다. 단순히 예루살렘에만, 그 성전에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이 아니라 전 세상에, 온 세상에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곳이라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통치는 단순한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질서를 따라 살아갈 것인가, 이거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 이 선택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통치를 받으며 살아갈 것인가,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느냐, 아니면 내 나라, 세상 나라를 살아갈 것이냐, 이것이 좌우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는 반드시 우리의 일상으로 인도합니다. 장소적인 문제라면 이렇게 우리의 일상이랑은 상관없죠. 주일에 교회에만 하나님 나라가 있다면 그러면 우리는 일상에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간다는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통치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 통치는 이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가 있는 어느 곳에서든 임하는 것이 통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일상이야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검증하는 시금석이 될 수 있습니다. 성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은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시도는 사람의 거듭되는 반역으로 성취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하신 세상은 모든 것이 조화로운 세상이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첫사람 아담이 있었죠. 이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음받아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창세기 3장의 이 사건, 이 선악과 사건, 죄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모든 것을 근본적으로 바꿔놓았습니다. 자신이 마땅히 섬겨야 할 하나님을 원수로 대했습니다. 또 협력해야 할 사람들을 오히려 약탈하며 죽였습니다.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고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의 형상인 다른 사람들조차도 이용하는, 늘 경쟁자로만 여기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이 에덴이란 뜻이 기쁨이란 뜻인데요. 결국은 이 사람들의 이 죄악, 탐욕으로 아단, 이 고통으로 전락했습니다. 이어서 홍수를 통해 세상을 새롭게 시작하려 했지만 정작 노아의 후손들이 하나님께 반역하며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 창세기 11장에 나옵니다. 바벨탑 사건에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 바벨탑을 쌓았습니다. 이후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그의 가족들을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이 아브라함의 후손들조차도 하나님의 뜻에 반역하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이 원하는 대로 왕을 세워줬지만 왕 또한 자신의 나라를 세우기에 정신이 없었습니다. 구약의 역사 전체가 이런 과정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대변해야 할 왕들이 반역했으며 성전을 모시는 제사장들도 부패하였고 말씀을 맡은 선지자들이 세상과 타협하며 타락했습니다. 그러니 진정한 하나님 나라는 구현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구약에서 하나님 나라는 장차 완성될 소망의 나라로 그렇게 제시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더불어 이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구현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첫 설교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하신 이유입니다. 모든 죄악들, 탐욕들, 하나님보다 높아진 그런 자신의 모습들, 자신이 왕되었던 것들을 회개하지 않으면 결코 하나님 나라는 우리 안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다 사하여 주심으로 하나님과 사람, 이 피조물의 뒤틀린 모든 관계를 회복시키셨습니다. 복음은 구원받은 자의 관계를 총체적으로 변화시킵니다. 그래서 회복된 하나님과 사람, 피조물의 관계가 곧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결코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누릴 수 없으며 또 그 나라를 임하게 하는데 도구로도 사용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근데 자꾸 예수님 없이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하며 예수님의 주인됨 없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임하게 할 수 있다는 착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떤 지역에 제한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삶이 보여주는 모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머물고 있습니다. 예수님 그분 자체가 하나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원래 하나님과 함께 거하셨습니다. 그러니 그곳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시죠. 또한 예수님은요, 이 땅에 모든 현장 가운데 오셨습니다. 식민지를 받는 비참한 삶의 현장, 당시에 이스라엘이 그랬죠. 로마의 식민지를 받고 있는 그런 모든 그런 삶의 현장에 오셨습니다. 바로 그곳에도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 하루하루 먹을거리를 걱정하며 살아가야 하는 가난한 삶의 자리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그곳에 계시다면 바로 그곳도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대단한 성공, 대단한 업적, 대단한 부, 대단한 주목받는 곳, 그런 곳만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어디든 약탈받는 자리, 가난한 삶의 자리, 슬픔이 넘쳐나는 자리, 아픔이 있는 자리, 그곳에도 예수님이 계시다면 그곳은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 나라가 있지 않은 그 현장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진정한 하나님 나라는 오직 예수님의 사역과 삶 위에 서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의 오심에 기초한 그런 종말론적인 삶입니다. 이미 우리가 알고 있듯이 예수님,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임했고, 바로 예수님입니다. 이미 임했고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이 완성은 예수님의 재림 때 이루어집니다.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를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반드시 예수님을 거쳐야 합니다. 예수님 안에 전 우주적이며 구조적이며 종말론적인 하나님 나라가 있습니다. 그분만이 모든 것을 참으로 성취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기도를 통해 이 주기도문을 통하여 우리가 소망하며 기다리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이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누리는 사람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떠한 곳에 있든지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내가 내 일이 잘 풀릴 때나, 그러나 고난 가운데 아픔 가운데 있을 때나 이 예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모든 것이 감추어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지혜와 지식과 보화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골로새서, 이 바울은 골로새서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간다는 것은 이 땅에서 고통과 고난이 사라진다는 뜻이 아니라 고통과 고난 가운데서도 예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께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오해하시는 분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누린다, 하나님의 나라를 일상 가운데서 살아간다 하면은 모든 걱정, 근심, 염려, 고통, 고난이 사라지고 그냥 기쁨만 넘쳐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아니요. 그때도 주님과 동행함으로 감사하고, 그러나 그 반대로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을지라도 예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나라는 이미 우리에게 임했습니다. 약 2000년 전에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였습니다. 찬송의 가사처럼 주 예수와 동행하면 그 어디나 하늘나라입니다. 오늘 불렀던 또 찬송처럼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주님이 소망되셔서 세상이 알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늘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시어 하늘나라를 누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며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며 하늘나라를 누리며 살아가게 하소서. 이 하늘나라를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실질적으로 어떠한 상황 속에서든지 감사와 기쁨 가운데 살아가며 또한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 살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살아갑니다. 우리 자신이 지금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지, 내 나라와 세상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고 있는지 점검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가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또 오늘 주일인데 오늘 드리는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그 밖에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